자, 오늘은 어디로 나오셨습니까?
자, 안녕하세요. 꼰대 이야기의 꼰대 이규하입니다. 오늘은 우리 그 라스베가스에 한국 분들이 운영하는 그 Swap Meet이라는 곳을 한번 안내해 드릴까 합니다. 이 swap meet이라는 말은 옛날에 제가 이민 왔을 때 고기를 물물 교환한다 그런 뜻입니다. 이 swap meet이라는 말이. 옛날에는 그것을 쓰던 물건들을 전부 이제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그 드라이브 스루 야외에서 이제 차에서 보는 그런 그 이제 그 theater 낮에 그곳에서 이제 그 자기가 집에서 쓰던 물건을 놓고 팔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이분들은 그걸 swap meet이라 그랬는데 요즘 이제 swap meet은 비즈니스입니다. 다 새 물건, 지방에 가면은 중고도 파는 swap meet도 있지만 오늘은 그 indoor swap meet이라 그래가지고 실내에서 하는 swap meet을 여러분과 함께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라스베가스는 총 swap meet이 5개 정도 됩니다. 그 중에 이제 3곳이 한국 분들이 운영하는 그런 swap meet입니다. 그렇게 아시고 오늘 저와 함께 라스베가스 swap meet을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같이 들어가시죠. 여기 swap meet은 부스 하나하나가 다 개인 겁니다. 그래서 여유가 있는 분들은 부스 2개 정도, 그러면 한 2,000불 정도 가게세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안에도 한국 분들이 비즈니스 하는 곳이 많습니다. 근데 한국 분들은 주로 이제 잡화를 많이 하고, 또 이건 이제 Spanish 계통의 이제 멕시칸들 이런 분들이 이제 이런 장사를 하죠. 예, 멕시코 사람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이게 새집 이런 것들. So one bottle, cuánto?
That's the price, 25.
One is 25. 얘들이 이 앵무새 이런 거를 좀 좋아합니다. 이 옛날에 swap meet은 서로들 이 안에 들어와서 장사하려고 그랬습니다. 근데 요즘은 팬데믹도 있고 그래서 이 많이 자리가 줄어서 이제 애들도 노는 것도 만들고, 하여튼 이 한국 분들이 새로 이민 오면은 그래도 제일 가볍게 쉽게 비즈니스 할 수 있는 곳, 이런 swap meet에서 장사하는 것을 좀 좋아했습니다.
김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세요.
네, hi. 아, 여기가 한국분이 운영하는 그 보난자 Swap Meet의 우리 김 사장입니다. 제 동네 후배이기도 합니다. 예, 우리 김현수, 한국 이름으로는 김현수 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니 뭐.
아, 이거 우리 교포가 하는 그 Swap Meet을 한번 오늘 방문하러 와가지고 이렇게 훌륭한 또 우리 김 사장의 이런 Swap Meet도 운영하고 그래서 오늘은 한번 유튜브에서 여기를 한번 소개하려고 왔습니다.
네. 네.
얼마나 좋습니까? 이거 우리 한국 국기도 이렇게
<laughs> 전 그만하시고 이제 하세요.
붙여놓고,
저는 안 하세요.
우리 한국 국기도 붙여놓고, 우리 또 사장님은 저 후배도 되지만 제가 고향인 그 후암동 같이 잘할 것 같다.
저놈 잘해요. 아주 잘해.
기가 막히게 세공, 시계 수리는 잘할 것 같아.
응. 아주 잘해.
야, 이분들 봐.
Victor, you want on TV?
예, 유튜브.
Isabel, you want on TV?
예.
Isabel, Victor.
빅터.
<laughs> One of best jeweler.
이제 이 보석 가게입니다.
Jeweler.
여기는 fabric shop입니다. Fabric. 여기는 이제 이게 반짝이 옷들 만드는 결혼식, 성인식. 이 Spanish는 이 성인식이 있어요. 16살만 되면은 이제 성인복 만들어서 이렇게 그런데 사진 찍고 하는 거예요. 예. 네, 헬기.
아, 이런 걸 뭐 하려 해요?
참나.
아유. 그러니까 이제 막
아니, Swap Meet 뭐 하려고 하냐고 똑같은 거지.
아니 이걸 뭐 하려 비행기를 왜 찍어요?
이유가 있잖아. 왜 찍으려고. 여기가 이제 이발소입니다.
아, 이발소 아니에요.
아, 눈썹 정리, 태투.
눈썹 정리하는데. 아이, 정말.
아, 이게 다 이분들 여기 약 팔고 뭐 이런 건강식품 파는 데죠. 아, 이건 어린이들 장난감 뭐 이런 거. 여기 주로 이 Swap Meet은 이 옷 종류가 많이 하는 데는 보니까. 방금 무궁무진하게 이분이 Swap Meet의 security guard입니다.
예.
<laughs> 온도 책정하고 security guard.
가요.
Hi. 유튜버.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자, 다음 Swap Meet으로 한번 가보죠. 다음은 요거보다 약간 더 큽니다. 그래서 다음 Swap Meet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이곳은 찰스턴 Swap Meet입니다. 여기 그 사장이 이사장이라는 분인데 여기서 지금 거의 20년 이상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거기보다는 조금 이 안에가 실내가 더 큽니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아이템이 이곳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아까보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 Swap Meet은 앞에는 그 한국 분들이 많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주 몫이 아주 좋은 데입니다. 그래서 이 Swap Meet은 아이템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잘 되는 곳입니다. 여기. 한번 쇼핑 한번 할까요? 우리 이거 한국 아주머니인데 이렇게 담요,
아니야, 이건 내 가게 아니야. 나는 next door고.
저기 아니에요, 저기.
Alteration.
예.
Next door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는 이제 멕시코 담요인데 아주 이게 좀 따뜻하고 좋습니다.
근데 왜, 뭐야?
우리 사모님은 이게 이제 우리 유튜버 촬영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광고 좀 해주려고.
네, 한 말씀 해주세요.
아, 근데 왜
여기는 이제 신문은 차 안에 있으니까.
뭐라고, 무슨, 뭐에 대한 얘기예요?
여기는 우리 아줌마는 alteration 하는 데입니다.
가게 홍보해 주세요.
아, 그 next door.
옷 수선. 아주 오래됐습니다. 여기 킹스.
16년 됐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옷 수선 하는 데입니다. 옷 수선.
예, 손님이 없어서 조금 저기 하지만, 되게 slow해요.
오늘은 목요일이어서 손님이 이렇게 없습니다. 주말만 되면은 아주 바글바글합니다. 이 Swap Meet은. 그래서 여기는 찰스턴 Swap Meet이라고 합니다.
여기가 베가스에서 제일 잘 되는 swap이에요.
예.
제일.
예, 한국 사람이 운영하는 곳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세 군데 정도 되는데, 그 중에 여기 한국 분이 오래 저하고 동시입니다. <laughs> Swap Meet은 보통 화요일 날 많이 쉽니다. 화요일 날. 여기 마스크도 있네. 아주 여러 가지. 그래서 마스크. 여러 가지 마스크가 아주 컬러가 아주 다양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마스크. 이건 애들 것 같습니다. 여기 toy 가게입니다. Toy 가게. 이 집은 그 beef soup이 유명합니다. 저도 옛날에 한번 와서 먹었는데 그 멕시코 beef soup은 기가 막힙니다. 여기서 그 라면도 팝니다. 한국 신라면도 팔고, 중국 음식 차오민도 팔고, 아주 이 칠리는 좀 매운 맛을 아는데 그런 거 후라이 rice 종류도 많이 팝니다.
여기 또 이 찰스턴 Swap Meet에 관리하시는 분입니다. 이분이 매니지먼트 하시는 매니저입니다. 매니저먼트. 예. 오래 일했습니다, 여기서. 예. 또 한국 분도 한 분 계시는데 그 사람은 찍는 걸 원치 좋아해서 오늘은 생략하기로 했어요. 이 모자에다가 그걸 신고 말도 타고 소도 타고. 예. 이 멕시코 쪽은 이 가죽이 유명합니다. 레더. 그래서 이 신발들이 이게 다 이렇게 있어요. 얘네들은 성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런 거를 많이 파는 거예요. 16살만 되면 성인식을 하는 거예요.
Hello, come visit us, J&J's Jewelry.
네.
여기 찰스턴 Swap Meet인데 20년이 넘었고 주로 히스패닉과 흑인들이 손님의 주를 이루는 곳이고 아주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보통 그 장사가 비교적 잘 되고 있는 베가스에서 제일 큰 Swap Meet입니다.
Swap Meet이요.
많이 이용해 주시고 또 한 번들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eft and right shoes. 이게 하나를 사면은 하나는 50% 할인해 주는 거예요. 하나가 buy one regular price로 50%. 이 사람들은 이렇게 한 켤레씩만 넣습니다. 혹시나 갖고 도망갈까봐 한 켤레씩. 자, 오늘 여러분들 라스베가스에 있는 인도아 Swap Meet을 잘 구경하셨죠? 아무쪼록 이런 그 어려운 팬데믹 시절인데 이제 좀 나으면은 라스베가스도 이렇게 활기찬 곳이 있습니다. 아무쪼록 다들 건강하시고 또 다음 회 볼 동안 안녕히 계십시오. 꼰대 이야기의 꼰대입니다. 화이팅!